안녕하세요, 민도희입니다. 여러분, 짠! 너무 익숙한 친구 아닌가요? <laughs> 다가올 10월 31일은 바로 이 아이의 날입니다. 에이스데이인데요. 이 에이스를 통해서 그동안 하지 못했던 말들, 전하지 못했던 마음들을 전하곤 했었습니다. 저도 학창시절에 이 친구 좀 받아봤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2018 에이스데이 특별 패키지에는 아주 시크릿 메시지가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 미션입니다. 꼭 찾아보세요. 바로 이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을 이렇게 기울여서 보면 비밀의 시크릿 메시지가 있다고 합니다. You are my ace, 반대로 Thank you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꼭 찾아보시길 바라겠고요. 다가오는 10월 31일 이 에이스를 통해서 소중한 마음 꼭 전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에이스데이 기억해주세요. 안녕.